돈그릇을 키우는 여섯 가지 방법. 직원에 대한 투자는 얼마를 써도 아깝지 않다. 고객과의 접점에 있는 사람은 사장이 아니라 직원이다. 그들을 제대로 훈련하지 않으면 고객은 결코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없다. 성공한 사업가는 훌륭한 교육자라는 말이 있다. 핵심 인력이 스스로 의사결정을 내리고 실행 능력을 갖춘 관리자가 될 때까지 끊임없이 교육을 시켜야 한다. 내가 혼자 십만 원을 버는 것보다 함께 일하는 열 명이 각각 오만 원을 버는 게 더 많은 이익을 남기기 때문이다. 프랜차이즈 본사는 가만히 있어도 매월 로열티와 가맹비, 물류비, 교육비 등이 들어오지만 점주는 다르다. 숨만 쉬어도 임대료와 인건비, 전기세, 수도세, 음식물 처리비, 공과금, 세금 등이 계속 발생한다. 고정비는 물먹는 하마처럼 입을 벌리고 있는데 매출이 답보 상태면 사업주는 그야말로 벼랑 끝에 선 느낌을 받는다. 이때의 경험으로 지금은 자본금의 오십 퍼센트를 여유 자금으로 남겨놓지만 당시에는 남들과 똑같이 맥시멈으로 투자금을 밀어 넣었다. 배달 손님들을 매장으로 오게 만드는 법. 어떻게 하면 새로운 고객이 우리 매장을 찾아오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배달 손님을 직접 매장으로 오게 만들 수 있을까? 음식 퀄리티보다 편리함을 선택한 고객들을 매장으로 유도하기 위해서는 물리적인 무언가가 필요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무료 음식 쿠폰이 포함된 배달 전단지다. 여기까지는 별다를 게 없는 내용이다. 문제는 그 쿠폰이 무엇을 담고 있느냐 하는 것이다. 쿠폰에 삽입할 메뉴를 결정하기 위해 다음 세 가지 기준을 정했다. 당장의 이익은 생각하지 않는다. 원가는 고려하지 않는다. 고객이 받고 기뻐할 만한 제품을 선물한다가 바로 그것이다. 한마디로 비싸고 맛있는 음식을 넣겠다는 의미다. 이런저런 염려 속에서 일 등 송아지 갈비 피자, 이 등 닭고기 순살 로스트 세 조각, 삼 등 마늘빵 쿠폰이 삽입된 전단지가 완성됐다. 그달에만 배달 매출이 삼천오백만 정도 올랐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애초에 목적대로 배달을 시킨 사람들이 쿠폰을 들고 매장을 찾아오기 시작했다. 그리고 매장에서 쿠폰을 사용한 사람들이 또다시 쿠폰을 받기 위해 집으로 돌아가 배달을 시켰다. 쿠폰은 배달 고객에게만 제공하도록 시스템을 잡아두었기 때문이다.
배달 주문 플러스 쿠폰, 매장 방문 배달 주문 플러스 쿠폰, 매장 방문의 선순환이 이루어진 것이었다. 서비스용이 아닌 정식으로 판매되는 음식을 선물한 결과였다. 나는 쿠폰을 발행할 때 사용기한, 얼마 이상 구매 시 사용 가능, 중복 사용 불가 등의 제한이나 단서를 달지 않는다. 한 번에 사, 다섯 개의 쿠폰을 사용하거나 주문 없이 쿠폰으로 포장만 해가는 것도 오케이다. 사, 다섯 개 쿠폰을 가지고 있다는 건 그만큼 우리 가게를 자주 이용해 주었다는 이야기다. 이보다 고마운 고객이 어디 있는가? 다른 손님을 끌어당길 수 있는 진정한 리뷰를 원한다면 가장 스페셜한 메뉴를 서비스로 제공해보라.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정성 가득한 리뷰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면 남는 게 없잖아요. 라고 반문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리뷰를 보고 새로 유입되는 고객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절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다. 다른 사람들이 고객에게 무엇을 팔까? 라고 고민할 때 나는 고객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를 숙고한다. 내가 얼마를 투자해 얼마를 벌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객이라면 이 가게를 다시 오고 싶을까를 생각한다. 사장의 입장이 아니라 고객의 입장에서 또 오고 싶은 가게로 만드는 게 장사의 핵심이기 때문이다. 결국 장사, 장사는 이 한마디로 정리된다. 당신의 호감을 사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상대의 호감을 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일단 상대가 뭘 좋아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야 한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강요하기보다는 상대가 원하는 것을 먼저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 장사가 잘 되는 가게에는 있고 장사가 안 되는 가게에는 없는 게 무엇일까? 가장 먼저 장사가 잘 되는 가게에는 여러 명의 사장이 있다. 손님이 관리자에게 혹시 사장님이시냐고 물을 정도로 사장과 직원이 잘 구분되지 않는다. 사장과 직원이 똘똘 뭉쳐 한 방향으로 나가는데 장사가 안 될 수가 없다. 두 번째, 장사가 잘 되는 가게에는 디테일이 있다. 이런 곳은 포장 용기부터 다르다. 컴플레인 매뉴얼도 확실해 문제가 발생해도 수월하게 처리한다. 세 번째, 장사가 잘 되는 가게에는 정체성이 있다. 메뉴판 하나만 봐도 자신의 색깔을 명확하게 보여준다. 고객이 별다른 고민 없이 자신들의 음식을 믿고 선택하게 만들어 놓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장사가 잘 되는 가게에는 변화의 의지가 있다. 이들은 고인물이 되지 않기 위해 늘 연구하고 새로운 걸 시도한다. 반면 장사가 안 되는 가게에는 사장은 물론 직원도 없다. 매장에 손님이 들어와도 시큰둥해 손님이 오히려 가게 직원들의 눈치를 보게 만든다.
두 번째, 장사가 안 되는 가게에는 체계가 없다. 어제는 손님이 없다고 일곱 시에 문을 닫고 오늘은 손님이 있다고 열 시에 문을 닫는다. 문제가 발생하면 주먹구구식으로 해결하는 데 익숙하다. 세 번째, 장사가 안 되는 가게에는 기준과 원칙이 없다. 메뉴판에 유행하는 사계절 아이템이 모두 들어있어 어떤 게 주력 상품인지 파악조차 어렵다. 네 번째, 장사가 안 되는 가게에는 내 잘못이 없다. 이들은 경기가 나빠서, 상권이 구려서, 동네 사람들의 수준이 낮아서 장사가 안 된다고 한다. 실패의 원인을 자기 탓으로 돌리고 싶지 않으니 결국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다른 가게의 성공 노하우가 아니라 손님의 발길을 끊게 만든 원인을 찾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것이다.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면 간단하게 생각하라. 이러면 나부터도 안 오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요인들을 찾아 우아 죽인다. 끝내준다가 될 수 있게 바꿔보라. 하다못해 화장실 청소라도 죽인다. 끝내준다가 돼야 한다. 그렇게 차곡차곡 빌드업해 나가면 문제의 본질이 보다 명확하게 보일 것이다. 주 백 시간 일하는 노동부자가 아니라 주 열 시간만 일해도 되는 시간부자가 돼야 한다. 시간부자가 되는 유일한 길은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다. 그런데 시스템은 결국 사람을 통해 실현된다. 이것이 바로 역량이 뛰어난 한 사람이 아니라 구성원 모두가 함께 성장해야 하는 이유다. 직원에게 의사결정권을 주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불완전하고 불만족스러운 결과물을 감수하겠다는 리더의 의지가 필요하다. 일을 맡긴다는 건 상대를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지지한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직원에게 일을 맡기는 게 불안하다면 중요도가 덜한 일부터 맡기는 연습을 하라. 내가 빠지면 장사는 누가 해요? 라고 묻는 사람이 있는데 사장이 자리를 비워도 돌아가는 가게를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다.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 내가 무조건 중심이 돼야 한다는 고집은 스스로를 평생 일의 노예로 만들 뿐이다. 반드시 이 사람이어야 한다. 내가 가장 잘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누구든지 누구라도 언제든 내 자리를 대신할 수 있음을 안다. 혼자 할 수 있는 일의 범위는 분명 한정돼 다. 하지만 함께 일하는 사람을 성장시키면 일의 영역과 역량이 무한대로 확장된다. 그 가치는 매장 하나를 오픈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다만 사람을 성장시키고 사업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내 기획을 실현시켜주는 소중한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과 고마움은 어떻게 보상해도 지나치지 않다. 돈, 휴가, 선물, 격려, 시간 등 그 무엇도 아끼지 않아야 한다. 그 중에서도 나는 시간적인 부분을 가장 많이 할애하는 편이다. 직원은 물론 아르바이트생까지 고민이 있으면 들어주고 어떻게든 해결 방법을 찾아주려고 애를 쓴다. 흔히 이성과 논리를 바탕으로 이야기하는 게 상대를 설득하기 쉽다고 생각하지만 큰 오산이다. 설득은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이성에 호소하면 상대의 머리를 끄덕이게 하지만 마음에 호소하면 상대를 움직이게 만든다. 솔직히 나는 어려운 경영이론이나 조직관리론 같은 건 모른다. 단순 무식하게 나를 대하듯 직원을 대한다라는 생각 하나로 지금까지 사람들을 이끌어왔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열의 아홉은 그건 돈이 있으니까 가능한 이야기다라고 말한다. 그런데 사람에 대한 애정과 관심은 물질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정성과 진심이 있어야만 몸이 움직이는 마음의 영역이기 때문이다. 사업 초기 주머니 사정이 여의치 않았을 때도 십만 원이 생기면 일만 원을, 백만 원이 생기면 십만 원을, 천만 원이 생기면 백만 원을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돌려줬다. 그리고 돈보다 더 중요한 교감과 공감을 나누기 위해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 재료를 아끼지 마. 엄마가 먹는다고 생각하고 무조건 많이 넣어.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이유는 앞서 이야기했듯 버틸 여력이 있기 때문이다. 목이 좋은 자리가 아니어서 월세가 저렴했고 월세가 저렴한 덕분에 고객에게 질 좋은 음식을 대접할 수 있었다. 가성비가 좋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위치적 불편함은 큰 장애가 되지 않는다. 우리에게 매출을 올려주려고 일부러 찾아오는 고객은 없다. 고객은 철저하게 자신에게 단 하나라도 이득이 되는 무언가가 있어야만 다시 찾아온다. 모두 평일 피하는 헛수고라고 만류했지만 나는 축적의 힘과 꾸준함의 힘이 지닌 폭발력을 믿었다. 무엇이든 꾸준히만 하면 저절로 다른 사람과 차별화가 생긴다. 예를 들어 삼백육십오 일 영어 단어 하나를 외우는 꾸준함을 가지면 일 년 후 다른 사람보다 삼백육십오 개의 단어를 더 아는 사람이 된다. 삼백육십오 일 새벽 도매시장에 나가 재료를 직접 떼오면 일 년 후 도매상인 뺨치는 보는 눈이 생긴다.
이처럼 스스로 체득한 경험은 독특한 자신만의 노하우가 된다. 중요한 순간 큰 격차를 벌이는 결정적 무기가 될 수도 있다. 결국 꾸준함이 실력이고 가장 큰 경쟁력이다. 매일 밤 나는 사탕과 명함이 들어있는 홍보용 봉투를 챙겨 거리로 나섰다. 술집 문을 열고 들어가서 사장님이나 일하는 사람에게 인사한 후 사탕 한 개만 주고 가겠습니다라고 양해를 구했다. 껌이나 복조리를 팔러 갔으면 문전박대를 당했겠지만 사탕을 주러 왔기에 관계자들도 흔쾌히 오케이를 했다. 팔러 온 사람이 아니라 주러 온 사람, 종이 한 장 정도의 그 미묘한 뉘앙스 차이가 사람의 마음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 남들과 똑같이 쉬고 남들과 똑같이 일하면서 다른 성과를 바라는 건 도둑놈 심보다. 너무 당연해서 모두가 외면하는 그것 또는 이 정도쯤이야라고 무시하는 기본을 축적하면 비로소 변화가 시작된다. 축적 없는 발사는 없다. 트렌드와 고객의 마음은 영원하지 않다. 하지만 꾸준함과 성실함은 영원히 그 가치를 인정받는다. 돈과 시간과 체력은 쓸수록 고갈되지만 꾸준함과 성실함은 쓸수록 축적된다. 그러니 이를 아끼지 마라. 진정한 성공에는 삼 씨가 필요하다고 한다. 첫 번째는 만족감 contentment이다. 진짜 성공한 사람은 크든 작든 남들이 인정하든 안 하든 스스로 이룬 성과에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안다. 두 번째는 평온함 calmness이다. 아무리 큰 성공을 거뒀다고 해도 전쟁터처럼 마음과 주변이 시끄럽다면 절대 행복할 수 없다. 마지막으로 연결 커넥션이다. 가족과 친구, 동료 등 나를 둘러싼 사람과 관계를 맺지 못한 채 혼자 고립되면 그 성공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처음 장사를 시작하거나 상권에 대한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특히 이 동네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가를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내가 필요로 하는 걸 다른 사람도 필요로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중요한 포인트는 평소 이 동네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가를 꾸준히 생각한다는 것이다. 개인적으로 어디를 가든 이 생각을 가장 먼저 한다. 이런 훈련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상권의 빈틈이 보인다. 빈틈은 기회를 만든다. 장사는 내가 그 상권의 불편 요소를 해결할 수 있는가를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메뉴와 가격, 친절도, 매장의 분위기 등 뭐 하나라도 기존 가게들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판단될 때 시작해야 한다. 달콤하고 맛있는 빵은 혀를 즐겁게 하지만 몸에는 이로울 게 없다. 순간적인 즐거움을 자극하는 충동적 소비 또한 마찬가지다.
살만 잔뜩 찌우면서 건강을 망치는 패스트푸드처럼 충동적 소비는 내일의 나를 빚의 노예로 만든다. 더 많이 배우고, 더 좋은 생각을 떠올리고, 더 좋은 사람을 만날 기회를 원천적으로 봉쇄한다. 결국은 자기절제의 문제다. 스스로 통제하고 절제할 수 없다면 나 자신을 가두는 수밖에 없다. 자기 자신을 통제할 수 없다면 쉽고 편한 일자리를 찾아서는 안 된다. 스스로를 제어할 수 있을 때까지, 마이너스 발상이 플러스 발상으로 전환될 때까지 일부러 더 힘들고 더 시간에 쫓기는 일자리를 찾아 본인을 가둬야 한다. 눈 딱 감고 나 자신을 가둔 채 핑계대지 말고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하라. 그것이 마이너스 인생을 플러스 인생으로 바꾸는 유일한 방법이다. 흔히 말하듯 인생은 선택이다. 오늘의 내 선택이 내일의 나를 행복하게도 불행하게도 만든다. 나는 내일 행복하기 위해 항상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한다. 다른 사람들이 to-do list 또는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하고 싶은 일을 먼저 할 때 나 자신을 괴롭히는 최악의 일, 골치 아픈 일을 최우선으로 처리한다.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하면 어느새 하고 싶은 일만 남게 된다. 불편한 일이 줄어드니 삶이 평온해지는 것이다. 물론 단점도 있다. 개인적으로 문제, 하기 싫은 일, 귀찮은 일을 해결하면 한 단계 성장한다라는 삶의 공식을 만들어 뒀기 때문에 업무에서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오히려 불안하다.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노하우가 나를 성장시키는 가장 큰 동력이기 때문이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늘 그것으로부터 얻는 좋은 무언가가 있다. 해결책을 찾고 나 자신을 성장시킬 절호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라.